Driven into right center field. Erstad says he has it. The Angels, world champions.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Jayden TV 제이든입니다. 제가 그동안 메이저리그 얘기하면서 에인절스 얘기 나올 때마다 맨날 까고 뭐 호구팀이다, 막장팀이다, 뭐 이 팀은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만 해가지고 뭐 에인절스 팬이 맞긴 맞냐, 뭐 에인절스 깔려고 영상 찍냐 이런 얘기도 들었고, 사실 팬으로서 영상 준비하면서 자괴감도 좀 들고 해서 이번엔 오랜만에 에인절스, 아니 처음인가? 아무튼 에인절스 좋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에인절스 팬들의 가장 행복한 기억이죠. 2002년 월드시리즈 우승팀 애너하임 에인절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진 대로 애너하임 에인절스는 LA 에인절스의 전신입니다. 경기장도 당시엔 에디슨 필드를 썼는데 에디슨 필드는 현재 에인절 스타디움입니다. 팀명, 경기장, 심지어 유니폼도 우승 당시와 현재 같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냥 LA 에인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002년 에인절스는 2000년부터 지휘봉을 잡은 마이크 소시아 감독이 이끌고 있었습니다. 2010년대 들면서 고인물은 썩는다는 걸 몸소 증명하면서 팀이 망가지는 원인이 되기도 했지만 당시 소시아 감독은 확실한 야구 철학과 팀 로스터에 어울리는 철저한 스몰 볼을 통해서 에인절스를 강팀으로 이끌고 있었죠. 에인절스에는 당시 슈퍼스타라고 부를 만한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나마 가장 잘 알려지고 각광받던 선수는 프랜차이즈 스타였던 오툴 플레이어 데런 어스테드나 2000년대 에인절스의 중심타자로 성장하는 게럿 앤더슨 정도였는데 이 선수들도 전국구 슈퍼스타나 레전드라고 할 정도는 아니죠. 하지만 당시 에인절스는 주전 전원이 하나 거를 선수 없을 만큼 좋은 기량을 보유한 선수들이었고 내구성이 워낙 좋아서 부상이 적었습니다. 슈퍼스타는 없지만 얼스테드, 앤더슨을 중심으로 스몰 볼에 특화되어 있는 공수주를 고루 갖춘 애덤 케네디와 데이비드 엑스타인 같은 선수들도 있었고 팀 세먼, 브렛 풀머, 스캇 스피지오 같이 중장거리형 타자들을 여럿 갖춰서 압도적 위압감을 주는 선수는 없지만 1번부터 9번까지 누가 나와도 쉬어갈 곳이 없는 타선을 갖췄죠. 역대 최고의 수비형 포수라고 알려진 야디에 몰리나의 형들인 벤지 몰리나, 호세 몰리나 형제가 지키던 안방도 든든했고요. 에이스 제로드 워시번과 2, 3선발 라몬 올티즈, 케빈 에이피어도 로테이션을 한 차례도 거르지 않고 32경기씩을 선발 등판해서 평균 15승씩을 수확해주면서 마운드를 단단하게 지켜줬습니다. 팀의 레전드 마무리 투수 트로이 퍼시벌을 중심으로 벤 웨버, 브랜든 도넬리, 유망주 스캇 쉴즈가 지키는 뒷문도 탄탄했고요. 약점이라면 네 번째 외야수인 올랜도 팔메이로와 유틸리티 플레이어 벤지 길 정도를 제외하면 변변한 자원이 하나도 없는 황량한 벤치, 단단하긴 하지만 반드시 이겨줘야 되는 경기에 나가야 되는 확실한 에이스가 없다는 점이었는데요.
여담으로 이 당시 그 에인절스의 황량한 벤치에는 현재 LA 다저스의 슈퍼스타인 코디 벨린저의 아버지 클레이 벨린저가 있었습니다. 에인절스는 2002년 올스타가 단 한 명밖에 없는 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99승 63패라는 호성적으로 와일드카드 자리를 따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합니다. Sabermetrics가 발달하면서 각광받는 2차 stat 중 하나가 WAR이죠. WAR은 보통 1 이하는 구멍, 1에서 3 사이가 평균적인 메이저리거들, 3 이상이면 좋은 선수, 4 이상이면 올스타, 6이 넘어가면 MVP 경쟁을 할 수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베이스볼 레퍼런스 기준 2002년 에인절스에는 WAR이 3이 넘는 선수가 8명이 있었어요. 6이 넘는 슈퍼스타급 선수도 데런 어스태드 한 명밖에 없었지만 투타에 걸쳐서 전반적으로 좋은 선수가 많은 팀이었다는 거죠. 아, 이것도 참고사항인데요. 2019년 에인절스에서 WAR이 3을 넘는 선수는 마이크 트라웃과 데이비 플래처 2명입니다. 에인절스는 디비전 시리즈에서 아메리칸 리그 1위였던 103승팀 뉴욕 양키스를 3대1로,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중부지구 1위 미네소타 트윈스를 4대1로 격파하면서 월드시리즈에 진출합니다. 월드시리즈에서 만난 상대팀은 약쟁이 배리본즈가 타율 3할 7푼, 출루율 5할 8푼을 기록하면서 20경기를 결장하고도 46개의 홈런을 날리면서 팀을 이끌고 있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였는데요. 에인절스는 1차전을 패하지만 2, 3차전을 내리 따내면서 시리즈 우위를 점합니다. 하지만 4차전을 내주고 2대2 동률 상황에서 에이스 제러드 워시번을 내세웠던 5차전을 워시번, 도넬리, 쉴즈가 줄줄이 박살나면서 4대16으로 대패해서 시리즈가 어려워집니다. 한 번만 더 지면 월드시리즈를 내주는 6차전에서 2선발 케빈 에이피어가 5이닝도 채우지 못하고 무너진 데 반해 자이언츠의 선발 러스 오티즈는 에인절스 타선을 6회까지 완봉으로 묶으면서 7회 말까지 에인절스는 0대5로 뒤진 채 끌려가게 되는데요. 그 당시 7회 말 에인절스의 첫 타자였던 게럿 앤더슨이 아웃된 시점에서 자이언츠의 승리 확률은 97%였습니다. 하지만 여기부터 에인절스 랠리몽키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트로이 글로스, 브래드 풀머가 러스 오티즈를 상대로 연속 안타를 치고 스캇 스피지오가 바뀐 투수 펠릭스 로드리게스에게 3점 홈런을 치면서 3대5로 따라잡습니다. 5차전에서 무너졌던 도넬리가 8회 초를 완벽하게 막아준 에인절스는 8회 말 공격에서 데런 얼스테드가 솔로 홈런을 치고 트로이 글로스가 샌프란시스코 최고의 마무리인 랍넨에게 역전 2루타를 치면서 승부를 뒤집습니다. 트로이 퍼시벌이 9회를 틀어막고 승부를 3대3으로 돌린 에인절스는 7차전에서 게럿 앤더슨이 리반 에르난데스를 상대로 만루에서 주자 싹쓸이 2루타를 치면서 4대1로 앞서가고 신인 존 래키, 브랜든 도넬리와 프란시스코 로드리게스, 트로이 퍼시벌이 뒷문을 걸어 잠그면서 에인절스는 프랜차이즈 역사상 첫 월드시리즈 우승을 하게 되죠.
2002년 에인절스의 우승은 스몰 마켓 팀이 98, 99, 2000년 월드시리즈 3연패를 한 팀이자 2001년까지 4년 연속으로 월드시리즈에 진출하고 있었고, 2002년 정규 시즌에서도 103승 58패로 전체 1위의 성적을 낸 제국 뉴욕 양키스를 upset하면서 월드시리즈에 진출했고, 약쟁이 끝판왕인 배리본즈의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6차전 elimination game을 워낙 드라마틱하게 역전하면서 역전의 상징 랠리몽키를 앞세웠기 때문에 와일드카드 팀의 반란, 우승 후보로 꼽히지 않던 팀이 우승을 해낸 사례 중 하나로 이야기되곤 합니다. 하지만 지나고 생각해보면 당시 포스트 시즌 에인절스는 정말 강력한 팀이었습니다. 에인절스는 정규 시즌 99승 팀이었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해당 시즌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팀들 중에서 뉴욕 양키스, 오클랜드 애슬레틱스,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에 이어서 4위의 성적입니다. 전체 1위 뉴욕 양키스는 자기들 손으로 upset하고 떨어뜨렸고, 오클랜드는 미네소타가 upset해주면서 떨어뜨렸고, 애틀란타는 월드시리즈에서 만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upset해서 떨어뜨렸기 때문에 에인절스는 사실 양키스 이후로 만난 모든 팀들보다 더 좋은 성적을 거둔 팀이었어요. 그리고 포스트 시즌의 에인절스는 정규 시즌의 99승 팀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에인절스의 포스트 시즌에 가장 빛났던 선수들을 꼽으라면 신인으로서 월드시리즈 7차전에서 5이닝 1실점 호투를 한 걸 포함해서 포스트 시즌 5경기 2승 0패 방어율 2.41을 기록한 존 래키, 그리고 혜성처럼 등장해서 포스트 시즌 11경기 등판 18이닝 동안 삼진 28개를 잡는 미친듯한 퍼포먼스로 포스트 시즌에서 만난 강타자들을 찍어 누르면서 5승 1패 방어율 1.93을 기록해서 K로드라는 별명을 얻은 프란시스코 로드리게스였는데요. 존 래키는 정규 시즌 중반에 call-up돼서 9승 4패 방어율 3.66을 기록한 그냥 좀 잘 던지는 신인 선수였고요. 프란시스코 로드리게스는 더 심해서 아예 9월 확장 로스터 때 call-up돼서 9월 중순에서야 처음 빅리그 마운드를 밟아본 20살 어린 투수였습니다. 선발 투수 에런 실리의 부상으로 로스터에 공백이 생기면서 포스트 시즌 로스터에 막차를 탄 선수인데, 즉 2002년 포스트 시즌 에인절스는 99승 팀에 2점대 초중반의 방어율을 기록하는 젊은 에이스와 역대급 포스트 시즌 퍼포먼스를 보이면서 타자들을 압살했던 불펜 슈퍼 에이스가 추가된 팀이었다는 거죠. 물론 포스트 시즌 당시에는 래키와 로드리게스가 저런 활약을 할 거라고 예상할 수가 없었고, 에인절스는 우승 후보는커녕 1라운드에서 양키스에게 떨어질 게 유력해 보이는 팀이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까 완전히 다른 팀이었던 거죠.
오늘은 2002년 월드시리즈 챔피언 애너하임 에인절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언더독 이미지에 비해서 성적도 꽤 좋았고 라인업도 탄탄했는데 결과를 알고 나서 지금 돌아봐도 전국구 슈퍼스타 하나 없이 준척급 선수들, 그리고 팀에서 가자미 역할을 자처하는 선수들과 재능 넘치는 신인들이 한데 뭉쳐서 짜임새 있는 팀을 구성했던 참 매력적인 팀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의 에인절스가 얼토당토하는 선수들한테 거액의 아무튼 에인절스가 저때의 영광을 다시 재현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